안녕하십니까. 국제무역연구원 이승준입니다. 최근 들어 남유럽 국가들의 재정위기가 세계 경제의 새로운 리스크 요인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유럽의 재정적자는 새로운 것이 아니고 오래전부터 우려되어 왔던 문제입니다. 2008년 말 금융위기 이후 유럽의 각국 재정 지출은 크게 늘어난 반면에 경기 침체로 인해 조세 수입이 감소하면서 재정 수지는 급격히 악화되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재정적자와 정부 부채, 실업률이 과도하게 높아진 포르투갈, 아일랜드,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이 남유럽 5개국은 머리글자를 따서 PIGS라고 불리며 요조의 대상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작년 12월 그리스는 A-에서 BBB 플러스로 신용등급이 강등되고 PIGS 국가들의 위험을 반영한 CDS 프리미엄 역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남유럽 재정위기의 배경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이유는 금융위기에서 비롯된 경기 침체를 해소하기 위해 정부 지출을 크게 늘린 데 있습니다. 특히 유럽 내에서도 경제 여건이 낙후된 남유럽은 주요 산업인 관광업과 해운업이 큰 타격을 받아 재정적자 누적과 정부 부채 확대가 불가피했습니다. 둘째는 막대한 경기 부양에도 불구하고 경기 회복 속도가 지지부진하여 재정적자를 개선시킬 만한 여력이 부족했다는 점입니다. 2009년 마이너스 성장을 보인 PIGS 국가들은 2010년에도 EU 평균치인 0.7%에 미달하는 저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들 국가는 경상수지 역시 적자를 기록하는 쌍둥이 적자가 누적되어 재정 건전화가 더욱 어려운 상태입니다. 셋째, 유로 단일 경제권에 속해 있어 유로존의 단일한 환율과 금리 정책을 써야 하는 제약 조건 역시 주된 요인입니다. 그리스나 포르투갈은 악화된 경제 상황과 재정 상황을 반영하여 통화 가치가 하락해야 하지만 단일 통화로 쓰이는 유로화가 줄곧 강세를 보이면서 이들 경제에 큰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가 97년 외환위기는 물론 최근 금융위기에서도 원화 약세를 통해 수출이 확대되고 경상수지 흑자를 보이며 빠른 경기 회복이 가능했던 점과는 대조적입니다.
향후 그리스의 국가부도 위기는 고강도 자구 노력과 EU 차원의 대외 지원을 통해 해결될 것으로 보이지만 그 과정은 순탄치 않을 전망입니다. 이미 2월 중순 EU 정상회의와 재무장관 회의에서 지원에는 원칙적으로 합의했습니다만 구체적인 방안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또한 구제 방안에 대해 EU 회원국 간의 입장 차이도 커서 해결에는 오랜 기간 진통이 예상됩니다. 비록 급한 불은 껐지만 재정위기는 첫째, 그리스는 남유럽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는 점에서, 둘째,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점에서 재발 가능성은 상존하고 있습니다. 영국, 일본, 미국 등 선진국 역시 재정 상태가 불안한 가운데 재정 건전화를 위한 경기 회복 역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유럽의 재정위기는 당분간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국제금융시장의 잠재적 불안 요인으로 남아있을 전망입니다. 남유럽 국가들이 최근 재정위기가 우리 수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낮습니다. 우리나라의 2009년 전체 수출 대비 PIGS에 대한 수출액 비중은 2.37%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국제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원달러 환율의 변동성이 확대되는 것은 우리 수출기업이 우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를 통해 글로벌 달러의 약세 흐름에 제동이 걸려 원달러 환율의 과도한 하락을 방지하는 긍정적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재정위기가 확산되어 EU 전체 경기가 위축될 경우 우리 수출의 잠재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2009년 우리나라의 EU 수출은 전체 수출의 12.8%로서 23.9%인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EU 국가들이 재정 건전화를 위해 재정 지출을 감소할 경우 경기 부양 효과가 위축되어 경기 회복이 더욱 늦춰질 수 있습니다. 이미 PIGS 국가들은 과도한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 대규모 정부 예산의 감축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에서 촉발된 유럽의 재정위기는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물론 금융위기 이후 탄탄해진 국제공조체제 하에서 어느 국가가 국가부도라는 극단적인 결과에 치달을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그러나 작년 리만 사태에서 알 수 있듯이 불안감만으로도 금융시장은 한순간에 연쇄적으로 위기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 여전히 방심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수출이 대외 의존도가 높고 외부 충격에 민감한 우리 금융시장의 특성을 고려해 볼 때 수출 기업과 정부는 유럽의 동향을 예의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유럽발 재정위기와 우리 무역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